43페이지 6-1번입니다. <clears throat> 외심과 내심이 섞여 있으면 아무래도 그림이 엉망진창이 되고 같이 좀 헷갈리긴 하지. 근데 하나하나 따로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외심으로 먼저 봐도 되고 내심으로 먼저 봐도 되고 자기 편한 대로 해. 자, 내심으로 먼저 본다면 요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전체가 40이 되겠죠. 그럼 여기 쬐깐한 거 이거 바늘 모양. 여기가 12가 되겠죠? 된 거죠? 그거 가지고 다시 외심으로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외심을 만드는 거였잖아. 그럼 여기가 지금 52가 되는 거 보입니까? 되겠죠? 그러면은 OA, OB, OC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도 52인 겁니다. <clears throat> 이해됐죠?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외심 가지고 또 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맞지? 외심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여기가 그 40인데 그럼 여기 전체가 80이잖아. 맞지? 80 여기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입니까? 160 아닙니까? 160. 그럼 여기 각이 또 얼마인지 알게 되죠. 여기 각이 10도 맞습니까? 이해되겠지? 그럼 우리는 뭐만 구하면 돼? 이거는 이제 저거랑 상관없고 외심 내심이랑 상관없고 여기 50이고 여기 50이잖아. 그럼 여기 각이 얼마인지 알게 되죠. 104도를 180에서 빼면 됩니까? 맞지? 그럼 여기가 76도 맞습니까? 그럼 여기는 막꼭지각이라서 76도 맞습니까? 되겠지? 그럼 이 삼각형에서 본다면 두 내각의 합이 이웃하지 않는 외곽의 크기와 같죠. 그래서 86도가 되겠죠. 두 개를 더하면. 맞나? 104도. 어? 각이 66인데? 뭘 잘못 계산했네? <coughs> 뭘 잘못 계산했나? 여기가 10도. 여기가 10도 맞죠? 40, 40, 80. 그럼 여기는 160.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아, 잘못했네. 아니, 맞는데? 104도. 그럼 여기가, 아, 저게 그게 아니네. 미안해. 잘못 풀었다, 쌤. 쌤 방금 잘못 풀었어. 왜냐면 이게 그게 아니야. 막꼭지각이 아니야. 맞지? 막꼭지각이 아닌데 막꼭지각으로 써버렸어. 다시 할게. 보자. 그러면 어디를 봐야 되냐.
이렇게 보면 되겠네. 이거 지울게. 160은 이미 아니까. 자, 그래서 여기랑 여기를 구할게요. 여기 구할게. 여기 구하면은 여기가 아까 몇 도였습니까? 76도였습니까? 그지? 근데 여기가 몇 도야? 여기가 10도거든. 그럼 이거랑 이걸 더하면 얘가 돼야 되죠. 거꾸로. 그렇지? 된 거지? 그래서 여기를 x라고 한다면 x랑 10이랑 더해서 76 되면 됩니다. 그래서 x가 66이 되는 거죠.